전판에 솔직히 이게 그렇게까지 털릴 만한 게임이 아니었는데 제가 좀 집중을 잘 안 돼서 안 못해서 게임이 좀 이렇게 잘 안 된 것 같네요. 아니 이상하게 제가 꼭 오늘 또 왜 감기 기운이 있냐? <laughs> 미치겠네. 갑자기 좀 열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약간 판단하는데 좀 버퍼링이 걸리고 있습니다. 오늘 갑자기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져가지고 진짜 걱정이네요 이게. 잠시 제가 쌍화탕 있나 한번 보고 올게요. 네, 쌍화탕 있어가지고 지금 쌍화탕 좀 마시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침만 해도 괜찮은데 갑자기 코 막히고 이제 열이 좀 있네요. 요즘 집 밖에 안 나가는데.
야, 이 이놈들아, 치료감에 좀 그만 나와봐. 아니, 이게 무슨 광고하냐, 이거. 광고한다고 이거 계속 나오네, 진짜. 그 신규 살인마 나왔을 때도 그 신규 살인마 전용맵 그거 죽어 나오더만 이번엔 또 200 계속 나오네. 아, 진짜. 야, 씨. 야, 스피릿이야. 아, 씨, 망했다. 아, 실패했다. 야, 이거 딱 봐도 고인물인데? 이게 맵이 좀 살짝 꼬불꼬불하다 보니까 솔직히 이게 다른 맵이었으면은 좀 스피릿 오는 방향으로 제가 바로 뛰쳐나갔을 텐데, 그냥 오는 방향으로 역으로 그냥 달려갔을 텐데, 지금 여기서는 스피릿이 어느 쪽 길로 어떻게 올지를 몰라가서 제가 그냥 좀 감을 못 잡았네요. 아, 저기요, 아오지는 좀 아닌데, 선생님. 저 아오지는 좀, 아니, 이제, 아니, 뭐, 아오지에 이렇게 꿀 발라놓으셨나. 아, 이게 스피릿 오랜만에 만났네. 저번에 언제냐, 지난주, 그니까 1월 23일 목요일이네. 목요일이네. 그때는, 누구냐, 스크림하고 19 그렇게 만나더만, 아, 오늘은 이제 깔끔하게 좀 다, 여러 살인마들이 나오네요. 암만 봐도 이거 구출 와줘도 저 탈출 못할 것 같은데요. 이게 다른 생존자가 빌려온 시간 스킬 이용해서 구출하는 거 아니면은 저희가 탈출 못합니다. 야, 이거 야, 여기가 지키고 앉았네. 야, 오지마, 오지마. 여기 살인마 있는데? 이거 뭐 망했다, 망했다, 이거. 잠식됐다. 잠식됐으니 뭐 살인마 저 당연히 잡으러 오죠. 야, 뭐하냐. 아, 아니, 올 거면 빨리 오던가, 아니, 갈 거면 확 가던가. 이건 뭐, 시간 낭비하고 앉았네. 아, 족같구나. 족같났네, 결국. 그러니까 이게, 결국, 어디냐? 저쪽이지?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반대쪽으로 쭉 빠질게요. 왜냐면 지금 살인마가, 뭐냐, 저희 생존자 숫자를 하나라도 줄여놓는 순간 나머지 생존자들이 게임 확, 확 기울어버리기 때문에 전 최소한 그냥 몸 사리고 다니겠습니다.
뭐지? 제이크바 그 뭐냐 판자 내려서 잡았나 보네요. 손전등이나. 아이, 사망공포증 있나? 왜 이렇게 치료가 느리냐? 아닌가? 아, 제가 이거 실패해서 느린 거였네요. 네, 제가 갈고리 걸리면 끝이니까 저는 무조건 몸 사리면서 발전기 위주로 돌릴게요. 아따, 발전기를 하나도 못 돌렸다. 나는. 아, 발전기구나. 야, <laughs> 게임 잘 터진다. 그러니까 이게 살인마가 아오지에서 저를 저렇게 좀 지키고 있다 싶으면은 그냥 생존자들을 그냥 저 손절하고 발전기 돌리는 게 나았는데, 좀 무리하게 구출하다가 좀 게임이 애매해졌죠. 현재 상황에서는 제가 이제 갈고리 걸리면은 이제 죽기 때문에 그냥 발전기 돌리는 게 맞아요. 괜히 제가 죽는 순간 나머지 3명한테 그 압박이 다 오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게임이 힘들어집니다. 그냥 저는 빨리 숨어 다니면서 발전기 돌리는 게 나아요. 이럴 때 그냥 발전기 돌리게 된 개뿔. 이것만 돌리고 가야 되겠다. 개뿔. 아이, 저기 어디야? 불토네? 무슨 불토야? 짭토인가? 어차피 게임 조진 거 건드려봅시다. 왜냐면은 뭐야, 갑자기 불굴이야?
짭토였네. 망했다. 근데 어차피 근데 짭토든 아니던 어차피 짭토 건드려도 이거는 뭐 저를 제외하면 나머지 생존자들은 다 한 방이 어차피 한 방이기 때문에 한 방으로 이렇게 맞으면 엎어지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저만 이제 짭토는 이제 저한테만 좀 위험한 거지. 그러니까 짭토는 이제 생존자를 한 명 때려눕힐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저한테는 불리한데 다른 부상당한 생존자들한테는 사실 그렇게까지 짭토든 아니든 짭토 발동되든 안 되든 별 차이는 없습니다. 아, 스피릿은 확실히 높은 확률로 짭토를 갖고 오네. 조심해야 되겠다. 그나마 지금 갈고리 걸린 생존자 둘이었고 나머지 한 명 부상당한 상태였기 때문에 짭토 발동했다고 해서 다른 생존자 그 4픽이 그렇게 피해볼 건 없었어요. 어차피 짭토는 아니던 4픽은 살인마한테 어쨌든 엎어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좀 위험하죠. 그러니까 이제 짭토일 경우에는 체력이 꽉 찬 상태의 생존자들도 한 방에 엎어질 수가 있어요. 근데 아까 같은 상황에서는 저를 제외하면 남은 생존자들은 갈고리에 걸려있거나 부상당한 상태였기 때문에 짭토가 발동되던 안 되던 어쨌든 살인마한테 한 대라도 맞으면은 엎어진 상황이었어요. 그러니까 좀 그게 좀 위험이 덜했죠. 근데 사실 근데 짭토 그렇게 많이 잘 안 들고 다닐 거라 생각해서 짭토 한번 건드려봤는데, 저 불토 건드려봤는데 저 짭토였네요. 근데 발전기 어디 갔니? 발전기가 안 보여. 이렇게 여기. 아, 맵 이거 바뀌고 나서부터 발전기가 더 눈에 안 들어와요. 미치겠네. 사실 아까 생존자들이 다 멀쩡한 상태에 제가 짭토 건드렸으면은 이건 진짜 엄청난 민폐였는데, 어차피 갈고리 2명에 부상자 1명이고 그 저만 사실 멀쩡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나마 좀 다른 팀원들한테 크게 부담이 좀 피해가 덜 간 상황이었습니다. 어차피 왜냐면은 한방 상태든 아니던 간에 4픽은 그 살인마한테 한 대나 맞으면은 엎어진 상황이니까 크게 의미가 없었죠. 짭토가 저한테만 의미가 있었는데 살인마가 잘 못 찾는 바람에 전 살았죠. 아, 보셨나요? 아, 나 보셨구나. 아이고 이런.
야, 고수네 이 사람. 왜냐면은 제가 어디로 갈 걸 예상하고 바로 그냥 이쪽으로 왔죠. 잘하네. 아, 이번 판 뭔가 어차피 근데 이번 판 뭔가 이 맵도 제가 잘 못하는, 제가 이렇게 발전기를 못 찾는 데다가 또 어두우니까 어둡게 바뀌니까 이 발전기 눈에 안 들어와요. 여기 발전기 있는 거 지금 저 지금 봤어요. 자, 이번 판 게다가 또 스피릿이 좀 잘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좀 어떻게 비벼볼 수 없었네요. 아, 결국 바로 봤죠. 이 정도 스피릿이면은 한방 들고 왔을 가능성 높습니다. 스피릿의 경우에는 영적 세계 이동하면은 스피드가 되게, 되게 빠르기 때문에 출구 두 개 커버하는 거 좀 생각보다 좀 쉬운 살인마입니다. 이 사람도 뭐 잘할 것 같긴 한데, 근데 이런 경우에는 살인마가 워낙 좀 유리한 편이라. 이걸 탈출하나? 야, 이걸 탈출한다. 아, 깝치지 말고 그냥 빨리 나가지. 예, 여러분 깝치면 안 됩니다. 깝치는 순간 이렇게 이꼴 납니다. 예, 절대 깝치지 마세요. <laughs> 왜냐면은 이것도 솔직히 좀만 앞으로 있었어도 이 사람 탈출하는 거였는데 걔 좀 어정쩡하게 있었다가 탈출 못했죠. 그래서 함부로 이 출구 앞에서 살인마한테 깝치면 안 됩니다. 깝치면 이꼴 납니다. 예, 깝치지 맙시다 우리. <laughs> 깝쳤다가는 이제 저런 꼴 납니다. 조심해야 돼요.